일반 사람을 임차인을 이렇게 였다고 해가지고 그 약속대로 월세를 잘 줄 거라고 생각하시면은 오산입니다, 오산. 10개 임차인 중에서 한두 명은 월세를 주는데 찔끔찔끔 주면서 사람 신경 쓰이게 꼭 10개 중에서 한두 사람은 있거든요. 그 사람을 우리가 다루려고 그러면은 이런 명도소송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해봐야지 법적인 부분하고 압박을 줄 때 어느 시점에 압박을 줄지에 대해서 스킬이 생기는 거예요. 경매를 10년 했든 20년 했든 그냥 법적인 부분으로만 명도하는 사람들이 되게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낙찰받으면은 그날 아니면은 그 주 안에는 명도하러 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낙찰에 대한 기분이 아주 짧죠. 예. 이게 바로 명도하러 가야 되니까. 우리는 그 사람을 이제 만났을 때 그때부터 이제 명도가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화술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들어주기도 잘 들어줘야 되고 그 사람이 얘기했던 데서 내 입장을 지키면서 전달을 해야 되는 거고. 이게 진짜 명도예요. 그런데 경매를 십몇 년을 했는 사람도 그런 명도를 잘 안 합니다. 좀 빨리 한다고 하면은 확정 떨어졌을 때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대부분 사람들이 보면은 소유권을 취득하고 진짜 이제 내 집이 됐을 때 그때 이제 명도를 시작을 해요. 그때도 사람 만나러 잘 안 가요. 그냥 인도명령 신청해버리는 거지. 소유권 취득했을 때. 그러면 인도명령서가 그쪽으로 도달을 했을 때 법원에다가 확인을 해보면은 강제집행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 확인이 된단 말이에요. 안 만나요? 그냥 강제집행 신청을 하는 거예요. 1주나 2주 정도 되면은 개고하러 가잖아요. 그때 처음으로 점유자하고 만나는 거예요. 점유자하고 만났는데 말 안 해. 그냥 집의 상태가 어떤지 그냥 그거 구경하고 있는 거야. 그 이사시센터에서 집 명도에 대해서 이제 책정을 하고 명도 비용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냥 계좌이체 시켜버리는 거지, 명도 비용을. 그러면은 강제집행 날짜가 잡힙니다. 두 번째로 이제 집행하러 이제 그 집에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가잖아요. 둘 중에 하나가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집행 당하는 날짜가 이제 법원에서 통달이 나가니까 무서워가지고 그 꼴 안 보려고 야반도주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현장에 가보면은 사람이 없어. 짐 같은 경우에도 버리고 간 짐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남아있는 집 수거해가지고 보관센터에 그냥 맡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동산경매하든지 아니면은 이 사람이 진짜 갈 데가 없어가지고 끝까지 버티고 있는 거야. 근데 막 소리 질러도 그냥 업체 사람들 와가지고 다 짐 끄집어내가지고 실어가지고 이제 보관센터에 맡겨가지고 동산경매 이렇게 진행하든지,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경매로 진행하는 데에 이 사람이 점유자를 만나는 건 두 번 만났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절차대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소유권 취득하고 3개월쯤 지나가지고 절차대로 해가지고 끝내는 것밖에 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경매를 10년 넘게 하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경매라는 법적인 절차를 이용해가지고 한다라고 하면은 3개월 안이면은 끝나거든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공매를 못합니다. 왜냐? 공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소유권을 취득했을 때 인도명령 신청을 할 수 있는 그 제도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내하고 민사소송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집어넣는 거예요, 소송을. 소송이 뭐가 있어요?
이 사람이 이쪽에 점유하는 동안 무단으로 돈 안 내고 살고 있는 이 기간 동안 발생하는 내 손실, 이걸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할 수 있죠. 그리고 미납관리비가 있다 그러면은 내가 대신 내죠. 지가 써놓고 미납관리비를 발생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소송을 해가지고 받아내야 되는 거죠. 이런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하고요. 또
점유.
우리가 이제 명도소송을 하려고 그러는데 판결 받았는데 그 사이에 다른 사람이 들어왔어. 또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명도소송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걸 대비해 가지고 점유 이전 청구 소송을 이제 들어가야 되죠. 또 명도소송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적인 부분을 우리가 법무사나 변호사를 쓰는 게 아니고 셀프로 이제 한번 해보는 거예요. 내용 증명도 이렇게 보내고. 근데 대부분이 보면은 판결 나기 전에 나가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태반. 이 사람들이 계속 법원에다가 송달이 이렇게 날라오니까 심리적으로 지도 계속 쫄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한테 법적인 부분을 이용하면서 계속 설득하고 달래고 압력도 주고 이렇게 하면서 이 사람을 내보는 작업을 하는 게 우리들의 방식이란 말이에요. 그걸 우리는 경매에서도 똑같이 적용을 하는 거예요. 단 틀린 거는 경매는 인도명령서 제도가 있다는 거, 공매는 그게 없다는 거, 그 차이뿐이지. 근데 말로 화술로 이렇게 하는 거는 똑같은 거예요. 그게 훈련이 됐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반 임차인을 집어였을 때 임차인이 월세를 제때 안 주고 애를 먹인다 그러면은 우리가 공매로 진행했던 그 명도대로 한번 진행을 해버리면요, 그 사람들은 공매로 점유하고 있는 사람보다 말을 더 잘 들어요. 공매로 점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자포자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태반이거든요. 일반으로 이제 계약을 해가지고 들어왔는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자포자기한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한테 나는 법 좀 아니까 함부로 내한테 신뢰를 잃게 하지 마라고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보여줘버리면 얘들은 바로 꼬리 내리고 아유 이러다가 내 진짜 법원에 가는 거 아니야 하면서 제때제때 약속을 지키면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공매라는 이 명도소송에 대해 훈련이 돼서 여러분들이 일반 물건을 취득했을 때에 이 사람을 다루는 게 스킬 있게 이렇게 다룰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공매 물건을 보면은 사람들이 입찰자가 늘지가 않는 이유가 뭐냐면은 공매로 한번 받아보고 명도에서 한번 뒤에 보면은 그 다음부터 공매할 엄두를 못 내요. 명도에서 한번 씩 한번 뒤에 보면은. 근데 경매는 여차하면은 그냥 법적인 부분에서 해가지고 3개월 안에 끝나거든. 소유권 취득해가지고. 우리는 공매로 받았는 게 판결 받는데 한 못해도 한 6개월, 아무리 늦어도 7개월 안에는 판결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에 이 사람을 명도를 해가지고 끝낸단 말이에요. 이게 모르는 사람들은 변호사 쓰는데 돈 들어가고 그러면서 시간 끌 거는 끌면서 막 1년 넘게 지나가면서 그때서야 끝내버리는 거예요. 입찰가도 제대로 선정 안 해가지고 차익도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비용은 비용대로 발생해가지고 경제적인 부분은 손실되고, 그럼 내가 실질적으로 따지면은 그러니까 여차 잘못하면은 스트레스만 되게 받아가지고 내가 돈도 못 벌고 마음만 상하고 육체적으로도 피곤해지고, 아 공매는 함부로 하는 거 아니구나 라는 얘기를 이제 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방송을 한번 보세요. 공매 물건 받아가지고 했는 사람들이 있는지. 잘 없지.
이렇게 우리 공매 물건 받았는 거 이런 얘기를 아무리 해봐야 그 사람들이 공매 물건에 못 들어가고 계속 경매 물건 받았는 것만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멘토가 본인이 거기에서 감당을 못 하거든. 그래도 부동산을 계속 오래 하고 잘하려고 그러면은 공매라는 분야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법을 많이 알 필요가 없어요. 필요한 법만 알면 돼. 그걸 여러분들이 자유자재 이렇게 사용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도할 수 있는 거죠.